삼월 팔일 화요일, 오늘 하루도 주님과 교제하고 동행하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귀한 하루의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지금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이 한시적인 것을 알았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또 숭배하지 않도록 하기에 그 율법의 한시성을 나타낼 목적으로 자신의 얼굴에 수건을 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마치 율법이 구원의 방편인 양 그것을 절대시함으로써 율법이 예표하는 실체로서의 복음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모세의 얼굴에 수건이 가리워서 그 얼굴의 광채를 볼 수 없었던 것처럼 율법이 주어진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함으로 복음을 배척하고 말았습니다. 즉 유대인들은 율법주의적 편견이라는 그 수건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도 또 영접하지도 못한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 대부분 율법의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관한 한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내용을 줄줄이 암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결정적으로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배척한 것입니다. 율법의 중심 주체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율법에 능통한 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 메시아의 가르침을 거스리고 율법만을 쫓았습니다. 이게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런데 그것이 현실화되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집착하여 예수님과 그의 복음을 배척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 일의 원인을 그들의 완고한 마음에서 찾고 있습니다. 즉 유대인들의 마음이 율법주의적 편견에 사로잡혀서 마음이 굳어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전통이 옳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자신들의 신념이 더 중요한 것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잠들 때까지 율법의 전통을 지킴으로 인해 그들은 자신들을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스스로 영적으로 부유한 체하고 스스로 의인인 체하였습니다. 때문에 정작 진리이신 예수님이 오셔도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오랜 전통적 예배 간섭이나 교회 행사와 교회 법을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우선시하며 그것이 더 옳다고 고집 피움으로 오히려 십자가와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직분이 높은 분일수록 주님이 주신 마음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교회 법이나 전통을 더 고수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마치 유대인들처럼 자신이 의인이라도 된 양 행동합니다. 오랜 교회의 좋은 전통은 너무나 귀한 것이기에 우리는 더 발전시키고 더 잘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많이 안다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콧대를 높이고 하나님보다도 내 신념이 옳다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옳고 하나님이 틀렸다는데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만은 바로 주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가장 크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장애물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겸손히 주님께 엎드려 주님께서 친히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무슨 말씀을 하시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날마다 주님께 묻고 또 물어서 내 뜻이 아닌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입니다. 더 열심히 충성할수록, 더 높은 직분자일수록 내 뜻이나 교회 전통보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고 그 뜻에만 순종함으로 우리 교회도 가정도 직장과 모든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일하심을 실제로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귀한 믿음의 삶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